모션 데스크 구입했다가 아, 나 진짜 잘못 샀다 라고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. 바로 비싸게 샀는데 서서 타이핑하는 순간 책상이 겁나 흔들릴 때입니다. 그 순간부터 이 모션 데스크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책상이 아니라 스트레스 기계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모션 데스크를 어떻게 골라야 실패하지 않는지, 그리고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 소개해드릴 B1 보쉬 듀얼모터 모션 데스크가 어떤 제품인지 제가 실제로 사용해본 후기 오늘 정리해드릴게요. 선택이 어려울수록 심플하게. 네, 반갑습니다. 심플입니다. 저는 이 책상 위에서 영상 편집이나 다양한 업무 처리, 그리고 공부까지 거의 모든 시간을 책상 위에 붙어있는 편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책상 같은 경우는 이제는 가구가 아니라 거의 생존템에 가깝다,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모션 데스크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. 아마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모션 데스크 처음 사시는 분들, 또 all white나 all black setup 고민 중이신 분들, 또 모션 데스크를 흔들림이나 소음, AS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, 또 마지막으로 모션 데스크 구입할 때 옵션이 너무 많은데 어떤 옵션을 선택해서 구입을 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에게 정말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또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면 엄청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모션 데스크를 고를 때 진짜 중요한 기준 세 가지, B1 보쉬 듀얼모터 모션 데스크의 특징, 그리고 실사용 체감, 네 번째로 옵션 선택 꿀팁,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에는 추천드리고 이런 경우에는 비추천드립니다. 이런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장 먼저 모션 데스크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흔들림입니다. 가장 중요해요. 모션 데스크는 구조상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아예 흔들림이 없다? 뭐 이런 데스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 제품 보시면 제가 좀 책상을 높여놓은 상태인데 제가 최대 높이를 올려볼게요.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죠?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당연히 책상이 어느 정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뭐 저희가 모션 데스크를 쓸 때 이렇게까지 높이는 사용을 안 할 것 같고, 서서 작업을 할 만한 높이로 제가 다시 조정을 해볼게요. 자, 이 정도 높이에서 아마 저는 이렇게 노트북을 사용할 것 같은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런데 모션 데스크 잘못 사시면 이렇게 서서 사용했을 때 엄청 흔들립니다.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전부터, 정말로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모션 데스크거든요. 이 제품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이때까지만 해도 제품이 좀 많이 흔들립니다. 하지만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흔들림이 정말로 많이 줄었더라고요. 게다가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모션 데스크에 당연히 모니터암 설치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책상 자체가 흔들리잖아요. 그럼 타이핑할 때 모니터가 막 흔들립니다. 그러면 정말 짜증나요. 일하기도 싫고. 아니, 편하게 일하려고 모션 데스크 구입했는데 일할 때 짜증난다고? 그럼 구입할 이유가 없겠죠. 키보드 칠 때마다 모니터가 미세하게 떨린다면 눈에도 피로가 쌓이고 집중력이고 뭐고 일하기 싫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가장 중요한 거, 이 하체 프레임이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졌는지, 얼마나 흔들림이 없는지 가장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높이입니다. 그 중에서도 최소 높이입니다. 이게 웬만한 제품이 높게는 올라가요. 근데 낮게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의자나 또 사용하고 있는 작업 환경에 따라서 오히려 평균적인 책상 높이인 70cm 정도보다 조금 낮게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일부 제품들은 이 70cm보다 아래로 내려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그래서 최소 높이 꼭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이 소음과 AS입니다. 일단 제품 소음 한번 들어볼까요? 야, 이 정도면 저는 정말로 조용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 히터를 틀어놨는데 히터 소리에 살짝 가려질 정도로 작은 소음을 가지고 있거든요. 특히 초창기의 모션 데스크 같은 경우 가족들 잘 때 책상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소음이 너무 크니까. 하지만 요즘 나오는 모션 데스크, 그중에서도 이렇게 잘 만들어지는 모션 데스크는 소음도 적고 흔들림도 거의 없다는 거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책상이 모션 데스크로 가는 순간 이것도 하나의 전자제품, 가전제품이기 때문에 AS도 당연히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이 기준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B1 보쉬 듀얼모터 모션 데스크 어땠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이 제품을 한 줄로 정리하면 구조적으로 흔들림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춘 커스터마이징형 모션 데스크다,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. 일단 보쉬 듀얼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. 최대 하중은 120kg까지, AS는 5년, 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45dB 저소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움직일 때 소음도 적은 편이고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3STEP 기준 높이는 630mm부터 1290mm까지 폭넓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 자이로스코프 기반 충돌 방지, 그리고 기울기 보정이 가능하고요. 또 메모리 기능과 데스크 알람 기능, 게다가 이렇게 멀티탭 거치대가 기본 제공됩니다. 제가 이 멀티탭 정리대랑 또 아래는 어떻게 선 정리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 제품 어느 정도 흔들림을 잘 막았나 보다 라는 것 눈치채셨을 텐데, 이 모션 데스크는 구조 자체가 흔들림을 최대한 막기 위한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보시면 이 기둥이 70mm 곱하기 70mm square column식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제가 아까 3스텝이라 그랬잖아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이래서 3스텝이고 2스텝 제품은 당연히 구조가 3단이 아니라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중요한 게 이 제품은 이 발판 위에 이 기둥이 얹혀 있는 구조가 아니라 보시면 매립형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때문에 프레임 뒤틀림을 억제를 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적으로 흔들림을 잡은 제품이고요. 또 이렇게 보시면 아래는 두껍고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얇아지는 right side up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때문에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어서 이 기둥 자체가 흔들림이 적습니다. 또한 상판을 받쳐주는 구조도 이중가로 프레임이라 1080처럼 넓은 상판에서도 하중을 잘 분산시켜서 흔들림을 잘 억제를 했습니다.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도 이렇게 서서 쓰는 높이까지 책상을 올려놓고 타이핑을 해봤을 때 확실히 전에 쓰던 제품보다 흔들림이 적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고요. 또 저처럼 이렇게 노트북 쓸 때 이 책상 흔들려갖고 쓸 때 막 화면 막 이렇게 흔들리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거든요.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느낌이 뭐 없었다. 흔들림이 아예 없다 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일할 때 방해가 될 정도로 흔들림이 있는 제품은 아니었고요. 제가 하도 오래된 모션 데스크를 쓰다가 그 중에서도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모션 데스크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만족스럽습니다. 확실히 모션 데스크는 흔들림 없는 거 사세요. 그게 최고입니다. 뭐 여기 위에 모니터암을 되게 무겁게 단다거나 뭐 환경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확실히 흔들림은 적었다. 다음은 실제로 사용했을 때 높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 제가 쓰는 건 3스텝 제품이고요. 높이가 630mm부터 1290mm까지 조정이 됩니다. 그래서 키 작은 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션 데스크이고요. 또 키 큰 분들도 앉아서는 당연하고 서서 사용했을 때도 충분히 여유 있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20kg까지 하중을 견딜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제가 안 올라가 볼 수 없겠죠. 전 지금부터 여기 올라갈 겁니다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최저 높이입니다. 센티로 따지면 63cm? 그냥 뭐 거의 의자 정도 높이에요. 최대 높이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80kg거든요. 확실히 조금 힘겨워하는 것 같긴 한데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좀 무섭다. 네, 얼굴이 안 보이죠? 이렇게 최대 높이까지 저를 태우고도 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재밌네요. 재밌겠지? 자, 보셨죠? 이렇게 높이 조절도 정말로 폭넓게 되고 80kg인 저를 이렇게 올려놓고 높낮이를 조정했을 때도 전혀 무리가 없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 제품 같은 경우 2스텝 제품이 있고 3스텝 제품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웬만하면 3스텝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조금 더 낮고 조금 더 높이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폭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. 물론 2스텝 제품이 아무래도 다리가 2단 구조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긴 한데 웬만해서는 3스텝 제품으로 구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다음으로 소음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요. 앞서 말씀드렸지만 소음도 전혀 아쉬울 게 없었다. 제가 사용하던 제품에 비해서 훨씬 조용한 편이고요. 또한 45dB 정말로 저소음 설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밤에 가족들 잘 때 사용하셔도 뭐 전혀 무리가 되지 않는 저소음 설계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소음 걱정도 안 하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게다가 이 제품 충돌 방지랑 기울기 보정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책상에는 자이로스코프 센서가 들어있어서 충돌을 감지하면 멈추고 기울어질 경우 5mm 이내 범위에서 자동으로 수평 보정을 해준다고 합니다. 진짜로 스마트하죠. 그리고 당연히 메모리 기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앉아서 노트북 할 때 높이 하나 설정해 놓고, 또 두 번째로는 서서 이렇게 일할 때, 세 번째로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기대서 책 읽을 수 있는 높이, 이렇게 세 가지로 설정해서 사용을 하거든요. 여러분도 이렇게 설정을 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제품이 특별한 게 알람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알람 기능은 30분 단위로 알람이 울리게끔 설정이 돼 있고 30분마다 일어나서 몸 좀 푸시라고 알람 기능이 똑똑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개인적으로 뭐 기능면이나 활용도 면에서도 전혀 아쉬울 게 없었다. 자, 이 제품 킥이 여기 보시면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죠? 근데 여기에 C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진짜 센스 미쳤죠? 물론 이 제품 자체가 멀티탭 거치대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어서 저도 이렇게 멀티탭을 껴놓은 모습인데, 근데 이게 막 책상 쓰다가 충전기 여기 막 끼려고 그러면 짜증나는데 이 제품은 여기에 우리가 손이 정말로 자주 가는 여기에 C타입 포트가 들어가 있다? 이거는 센스 인정입니다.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 살만한 모션 데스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확실히 C타입 포트가 있기 때문에 뭐 휴대폰을 충전할 때, 또 작은 제품을 충전할 때 상당히 유용했습니다. 이 부분은 정말로 칭찬해. 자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
선정리인데요. 이 모션 데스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 대부분이 데스크 테리어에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랬을 때 선정리가 얼마나 잘 되는가가 중요한데, 물론 저희가 선정리를 할 수 있는 작은 제품들을 구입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제품 자체가 선정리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면 너무 좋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정말로 오래 썼던 모션 데스크인데 보시면 제가 어떻게든 케이블 타이로 막 묶어갖고 선을 막 열심히 정리를 해놨습니다. 물론 이것도 깔끔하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위에서 봤을 때 아무것도 없으니까. 근데 이게 높이를 올리다 보면 다 보여요. 별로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보세요. 일단은 이렇게 커버가 돼 있어서 이 모션 데스크 자체선은 다 알아서 정리를 할 수 있게, 자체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. 그리고 앞에도 한번 볼게요. 이 앞에 보시면 이렇게 멀티탭 거치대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멀티탭 하나를 지금 넣어놓은 모습이고, 나중에 세팅할 때 여기를 활용해서 깔끔하게 선정리를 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본격적으로 제품을 사용할 때 깔끔하게 선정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기본적으로 멀티탭 거치대 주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또한 상판은 5가지 컬러, 사이즈는 1200, 1400, 1600, 1800 중 선택이 가능하고요. 프레임 컬러는 화이트, 블랙, 그리고 2STEP, 3STEP까지 정말로 여러 가지 색상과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막히실까봐 옵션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2스텝이냐 3스텝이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웬만하면 3스텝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. 나는 3스텝은 조금 불안해, 많이 흔들릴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2스텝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웬만하면 조금 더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3스텝 추천드리고 싶고요. 저는 all white 제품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. 제가 워낙 화이트 컬러를 좋아해서 선택을 해봤는데 이게 상판 색깔도 여러 가지고 위에는 화이트인데 여기 측면은 베이지색, 뭐 아니면 뭐 all black, 또 다리 색상도 화이트에 검정, 뭐 상판이 검정인데 다리는 하얗게, 여러 가지 색상 선택도 가능하기 때문에 색상을 선택하실 때는 무조건 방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 내 방에 잘 맞는 색상으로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상판 크기도 꼭 확인을 해보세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 리뷰를 할 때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가장 큰 1800을 골랐는데 이거 사실 작은 방에서 쓰기에는 진짜 큽니다. 그래서 방이 좀 작다면 1200이나 1400짜리 상판을 골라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다만 1200은 제가 예전에 썼었는데 조금 작은 감이 있어서 1400 정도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방 환경에 맞게 또 분위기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제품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흔들림 스트레스 없는 모션 데스크 찾는 분, 혹은 키가 작은 사람이나 키 큰 사람이 함께 쓰는 공용 책상으로 활용하실 분, 또 오래 앉아서 일하거나 공부하시는 분, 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모션 데스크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고요. 내가 방이 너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모션 데스크 자체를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어느 정도 부피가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환경에 맞춰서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나는 무조건 가성비가 중요해 하시는 분들한테도 맞지 않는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요즘 10만 원대에 그냥 되게 일반적인 책상인데 높낮이만 조정할 수 있게끔 나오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가성비만 찾으시는 분들은 그런 저렴한 제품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처럼 정말로 일할 때 환경이 중요하고 웬만하면 책상 같은 경우 내가 오래 앉아있는 곳이니까 좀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싶다, 내 허리 건강을 위해서, 내 일하는 환경을 위해서 정말로 좋은 제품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기능적으로나 만듦새나 아쉬울 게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이 모션데스크 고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거 흔들림, 그리고 높이, 그 중에서도 최소 높이, 그리고 소음과 AS 이 부분은 꼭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모션데스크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드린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선택이 어려울수록 심플하게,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!